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진 전도사입니다. 일월 십삼일 금요일 주만나는 너는 깰지어다 노래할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사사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가 담겨있는 본문입니다. 시스라를 죽인 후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드보라와 바락은 모든 승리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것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와 백성들을 헌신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구체적인 찬양을 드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땅이 진동하고 산이 진동합니다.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립니다. 가나안은 자연 만물을 숭배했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땅과 산들이 진동한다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는 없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은 이스라엘의 예전에 힘들었던 상황을 표현합니다. 육 절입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이전에 이스라엘은 아무런 힘도 없어서 큰 길로도 다니지 못하고 작은 길로 몰래 다녀야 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군대 사만 명, 사만 명 중 방패와 창을 가진 자가 거의 없을 정도로 군대조차도 무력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연약해진 이유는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우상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이스라엘의 소리를 들으시고 사사를 세워 또 한 번의 구원을 주십니다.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선포해야 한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내게 주신 복이 많아서 내 상황과 형편을 좋게 바꿔주셔서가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기에 존재만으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항에도 인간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무궁하시며 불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헌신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절과 구 절에 보면 헌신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의 헌신, 바락의 헌신, 야엘의 헌신을 사용하셨습니다. 또 방백들과 지도자들의 헌신 또한 사용하셨고 아직 본문에 나오지 않았지만 전쟁에 동참한 지파들의 헌신 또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 헌신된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헌신으로 인해 승리를 얻었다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찬양해야 합니다. 헌신 또한 은혜임을 고백하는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을 통해 저희의 헌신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금 기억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